안녕하세요. 헬린이 탈출입니다. 지금 이제 어반웨이브 이제 가려고 사상에서 경전철 타고 가고 있는데 지금 금쪽이 열받아가지고 저한테 지금 너무 화가 나가지고. 네.
내 금쪽이 아니라
지금 내가 금쪽이라 가지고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지금?
누가 금쪽이?
알겠습니다. 네, 그냥 할 말이 없답니다. 일단 김해공항으로 가겠습니다. 김해공항. 안녕. 이제 김해공항 와서 싸가지 없는 애들은 커피 시키는 중. 지금 이디야 커피에서 어떻습니까? <laughs> 이거 올려도 돼요? 올려도 되나요?
형이 찍어놓아서 뭐.
알겠습니다. 올리겠습니다. 기분 어떻습니까?
좋지 않네요.
기분 좋지 않습니까? 이 정도는 괜찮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 오늘 몸이 지금 좀 피곤한 것 같습니다.
주머니에 손 안 빼나 씨, 진짜 싸가지 없게. 형이 얘기하는데 주머니에 손 집어넣고 기분이 어떻습니까?
귀엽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화이팅!
화이팅! 기분이 어떻습니까?
네? 아, 아무 생각 없어요.
알겠습니다. 짜잔! 이제 송도 도착 달빛공원을 걷고 있습니다.
달빛공원 맞아요, 여기.
달빛공원인 것 같은데요. 달빛공원을 걷고 있습니다.
공원 역시.
이제 저는 바로 숙소로 가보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이제 오자마자 맥주 한 캔 바로 까는 이송희님. 저는 속이 안 좋아서 새우탕을 먹겠습니다. 발음도 안 나오죠?
이거 맥주 아니에요.
그럼 뭔데요 그러면은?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답니다. 네, 오자마자 바로 맥주. Good. 네. 그 레드불 아닙니까? 레드불. 맛있게 드세요.
레드불 색깔 이렇나요?
네.
아이스티예요, 아이스티.
아이스티. 아이스텔라. 네, 이제 오늘 대회 첫째 날 그 감기 몸살이 진짜 심하게 걸려가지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네. 근데 이게 개인전이면 바로 기권을 할 정도인데 응원해준 사람도 많고 팀전이기 때문에 참고 해야 됩니다. 참고 해야 되고 일단은 이겨내 보겠습니다. 지금은 6시 20분 정도 됐고 이제 슬 나가서 체크인하고 잘하고 오도록 할게요. 나중에 뵙겠습니다. 배는 고픈데 뭘 먹지를 못하겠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음주 이상하게 나왔다. 아씨. 또 강아지 보고 정신 못 차리는 이송희님. 강문주 양도 난리 났네. 날 장난이죠? 네, 대기하고 있는 우리 팀 세찬 사람들. 정색할게요, 이 사람은. 그래, 뛸 줄 알았다. 이래서 힘 없고 얼굴 천재. 와, 진짜. Two shot, two shot. 어씨. 브리핑하는 브리핑. 진짜 브리핑. 사람 많죠? 자, 앞으로. 스탑, 뒤로. 오케이. 하나, 둘, 드랍. 잘 먹겠습니다.
네.
다들 맥도날드 먹으려고 대기 중.
맛있겠다.
이제 담배 피는 박선더 씨. 네. 논란의 여지가 있는 와, 진짜 잘생겼다. 논란의 여지가 있는, 네, 길에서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 슉! 아, 꾸들.
논란의 여지가 있는 세찬 식구들.
네, 논란. 네.
과연 이들은 운동인인가? 파워리프터인가? 송이쌤 좀 이쁘게 나온다. 아, 좀 이쁘게 나온다. 좀 각도 좀, 그래. 와, 죽이네.
니는
니는 원래 이쁘다. 문주야, 엉망이다.
아우, 지기준호. 이제 우리 팀전들 <laughs>
나 맞춰봐. 지금 구경하러 가야지. 80.
80.
80 아깝다.
가만히 있지 못하는 김엘린 씨.
주서 집중 집중.
끼고 근데
이게 데드리프트 없으니까 저렇게 다리 드는 데드리프트가 없으니까 확실히 편하죠.
깍지 끼고 터치앤고 원샷 훨씬 빠른데.
예, 이제 그거는 체력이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잘하네.
나폴 다섯.
자, RMC 첫 번째 히트 선수분들 고생하셨습니다. 혼전. 자, RMC 팀장 히트 2 출발했습니다.
세찬 화이팅!
The groove and my friends are gonna try to move your feet. You see, I am Wonder Mike, and I like to say hello. Up to the black, to the white, the red, and the brown, the purple, and yellow. But first, I gotta bang, bang, the boogie to the boogie to the up.
각오 말해줘, 각오.
오늘은 한 개는 잡겠습니다.
오케이, 한 개는 잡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화이팅! 스물넷, 스물다섯, 여섯, 일곱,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덟, 아홉, 내려오지 마! 내려오면 안 돼. 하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습니다. 길거리에서 밥 먹는 애들.
안 되면 내가 할까요?
다들 이제 자고, 운동하다 자고. 준서 연습 많이 해래.
아, 저지.
집중해라, 집중! 팔꿈치 더 올리고. 나이스. 집중, 집중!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집중하고. 그렇지. 나이스! 가자, 가자.
상체 세우고.
올라!
더 잘 잡고. 위에 봐, 위에.
올라!
아.
나이스! 집중! 나이스! 좋았다! 호흡 잡고! 그렇지!
위에 봐, 위에.
하늘 보고, 하늘 보고! 하늘 보고!
그렇지.
할 수 있다! 가볍다, 가볍다! 올라!
봉합 잘 잡고.
하늘 보고, 하늘 보고!
아, 두 번째 그게 안 잡힌다.
화이팅!
마이크 좀만 올려주세요.
아.
자, 선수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바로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집중!
3분 남았습니다. 3분 남았습니다.
세찬 화이팅! 일어나! 나이스! 일어나! 집중하고! 화이팅! 일어나! 일어나!
자, 14대 경과까지 선수분들은 2kg 14개, 9kg 34개, 36개, 9kg 34개, 26.
또 나타났어. 시선. 이제 또 여기 놀러 갈.
박선도 화이팅! 최무양 화이팅! 가자, 잘한다. 니네가 제일 빨라. 아마도. 잘한다.
자, 민규님 팀도 자, 운동 시간 20초. 10, 9, 8, 7, 6, 5, 4, 3, 2, 1, 3. 자, 헬스코너 선수 고생하셨다고 전해주세요. 자, 기어크. 자, 기어크 감사합니다. 자, 헬스코너 선수, 자, 방금.
첫날 이벤트 1, 2 끝나고 이렇게 다들 쉬고 있습니다. 여기도 쉬고 있고 저기도 쉬고 있고. 네, 첫 번째 37등, 52로 시작해서 37등 첫 번째 이벤트. 두 번째는 31등이가
32등 17등.
32등, 17등. 내일 아마 히트 4번? 운 좋으면 3번까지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들은 밥을 좀 먹고, 아이씨 뭐야 이거 에어컨 켰다 모르고. 밥을 먹고, 아 내가 킨 거가. 밥을 먹고 그냥 좀 쉬도록 할게요. 아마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내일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유튜브 영상 편집을 하고 바로 업로드를 해볼게요. 면도를 해야 되는데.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그리고 꼭 할 말은 오늘 감기 걸려갖고 진짜 못할 것 같았는데 멘탈 썼어요. 멘탈. 만족스럽습니다. 그만 끕니다.